대부분의 사람들은 매일 비슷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고, 똑같은 길로 출근하고, 비슷한 일을 하고, 또 저녁에는 집에 돌아오고, 인생은 이렇게 반복의 날들이 모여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반복되는 일상이 지루한 건 당연해요. 하지만 그 안에서 작은 설렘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조금 더 기분 좋은 하루들로 채울 수 있겠죠. 새로운 메뉴를 주문해보는 것, 다른 길로 퇴근해보는 것, 평소 안 듣던 노래를 틀어보는 것, 이런 작은 변화들이 평범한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. 거창한 이벤트가 아니어도 괜찮아요. 오늘 점심에 먹어본 적 없는 메뉴를 골라보는 것, 저녁에 좋아하는 음악을 크게 틀고 듣는 것, 그것만으로도 오늘은 어제와 다른 날이 되는 거예요. 오늘 하루 작은 설렘 하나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? 평범한 일상에 작은 설렘 하나를 찍으면 우리 인생이 조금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요?